저는 알바니아 티라나 외곽 지방청에서 일하는 31살 공무원 아르벤 무라티입니다. 직함은 IT 정보화 담당관이지만 실제로는 먹통 컴퓨터와 씨름하며 민원을 수기로 처리하는 게 일상이었죠. 프린터엔 토너가 없고 서류엔 곰팡이가 피었고 주소 변경 하나에 서류가 7장, 도장이 12개, 대기 시간은 3주. 이게 2024년 유럽 최빈국의 행정 현실입니다. 대학에서 컴퓨터 공학을 전공하며 나라의 디지털화를 꿈꿨지만 10년 공직 생활은 그 꿈을 무기력으로 바꿔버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과장님이 말했죠. 다음 달 한국 연수 가게 됐어. 사실상 벌칙 같았습니다. 영어 좀 된다는 이유로 떠난 비행. 한국에서 뭘 배워온단 말인가요? 우리는 그런 나라 될 수 없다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제 고정관념은 무너졌습니다. 무인 입국 심사는 1분도 안 걸렸고 화장실엔 QR코드로 청결 평가가 가능했고 새벽 5시 편의점은 무인 계산으로 완벽히 운영되고 있었죠. 다음날 방문한 서울구청에선 충격이 절정에 달했습니다. 무인 민원 발급기 앞에서 70대 할머니가 태블릿을 능숙히 조작하며 서류를 뽑고 있었고 민원실 직원은 고작 10명. 하지만 민원은 밀리지 않았습니다. 대부분 온라인으로 처리되기 때문이었죠. 시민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그 말이 머리를 때렸습니다. 한국은 기술이 아니라 생각이 달랐습니다. 한국 공무원은 말했습니다. 20년 전 한국도 당신들 같았어요. 종이 서류, 도장, 줄 서기. 우리도 거기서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어진 말, 작은 것부터 바꾸세요. 민원 서식 하나 통일하는 것부터요. 그날 밤 저는 노트북을 켜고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당장 바꿀 수 있는 것부터. 민원 서식 통일, 업무 매뉴얼 정리, 가장 멀쩡한 컴퓨터에 엑셀 도입. 귀국 후 저는 실천에 옮겼습니다. 처음엔 무시당했지만 처리 시간이 30% 단축되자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죠. 6개월 후 우리 시청은 서류를 엑셀로 관리하고 민원 현황을 모니터로 표시하는 수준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1년 뒤 우리의 사례가 중앙정부에 소개됐고 디지털 전환 TF팀에 합류하게 됐습니다. 지금 우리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5년 안에 모든 민원을 온라인화하고 10년 안에 한국의 70% 수준까지 도달하는 것. 한국이 보여준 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변화가 가능하다는 믿음이었습니다. 느리지만 확실하게, 작지만 의미 있게, 이제 알바니아도 바뀔 수 있다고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우린 이미 시작했으니까요.